aha idea 네티즌 여러분, 어, 안녕하세요. aha idea 닷컴의 인터넷 방송 세미나 진행을 맡은 김석우입니다. 어, 그동안 네티즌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어, 저희 aha idea 닷컴이 이번 십일월에 토론토를 비시해서 캘거리, 밴쿠버, 뉴욕, 그리고 엘에이 등 북미 전 지역을 포함하는 글로벌 버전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어, 오늘의 이 인터넷 방송 세미나 역시 글로벌 버전의 한 부분으로 어, 새롭게 개편이 돼서 첫 방송을 이제 하게 됐는데요. 어, 진행을 맡은 어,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고 어, 한편으로는 좀 긴장도 많이 되지만 네티즌 여러분들의 어, 성원에 보답하고자 앞으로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현재 씨투케이 교육원 원장님이시고 어, 토론토 대학 객원 교수이시며 언어학 박사이신 조주연 강사님을 모시고 어, 캐나다에서의 자녀 교육에 관한 세미나를 시작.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불평이나 하고 어, 안타까운 일이죠.
예.
네.
음. 그러면 이제 이런 어떤 그 가정교육이 진짜 상당히 중요한 문제로 이제 화두시되고, 그러면 이제 가정교육 못지않게 이제 자녀들이 이제 학교를 다니게 되면 학교에서의 교육도 이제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예, 그러면 그런, 어, 학교 교육은 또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야 되고 또 어떤 식으로 또 나타나져야 되는지 한번 좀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예. 네. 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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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교육 문제는 뭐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학교 캐나다 학교 제도가요.
예. 예.
아, 한국과 다르다고요.
음.
그것도 아주 달라요. 예, 우선 어, 부모님들이 학교 가시는 것도 어, 컨퍼런스 위에 별로 없잖아요.
예. 음.
그런데 이제 에, 소위 우리 아이가 잘 못하고 또 오해가 있고 그러면 가셔야 돼요.
예. 어.
예, 그 appointment 하시고요. 그러면 친절하게 해주신다고요.
음.
근데 이제 아이들이 숙제도 안 해가고 또 엄마가 도와주지도 못하고 예, 이렇게 하시면서 아이 불평만 듣고 학교에 대해서 차별하느니 이런 네거티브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음. 음. 음.
어, 무슨 일이나 포지티브 해야 돼요.
음.
정말 그와 같은 차별이 있다 하더라도 어, 극복을 하려면 내가 노력해야 되거든요.
예. 예.
엄마도 학교 가서 참여하셔야 돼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뭘 도와줄 게 있나, 특히 국민학교 같은 경우에 선생님들이 필요로 해요.
예. 예.
그러면 어디 어, other school 다니, 다니는 것보다 학교 가서 봉사하실 때 거기서 배우는 영어가 더 좋아요.
예. 어.
예, 왜냐하면 학교 어, 영어는 예, 표준말이거든요.
어. 음.
그런데 예, 여기 링크에서 하는 그런 그 학생들이 다 multi ethnic group이죠.
그쵸. 예, 예.
그래 영어가 그 native language가 아니기 때문에요.
아니죠. 예.
다 자기 나라 액센트가 있어요.
음.
여기서 액센트.